여쪽 칸은 다 들어가 있지. 여기다가 이제 연사스나. 올 연사스나. 이거 오른쪽 하면 공격력도 늘어납니까? 그거 알아봐 주세요. 야, 보급품 줘. 올 연사스나. 공격력은 안 늘어나요? 야, 자, 다 풀업이지? 야, 느리게. 느리게. 슬로우 모션. 보급품. 연사스나 쭉 가로. 티티. 보급품? 아, 은행 수입? 뭐야, 이거 왜 10,400원이 끝이야? 좋아. 야, 이거 빨리, 빨리 이거부터. 티리리리링. 빨리, 빨리, 빨리. 띠리리리링. 수집. 저거 수집을 직접 계속 눌러줘야 되네. 저런 번거로운 걸 누가 추천했을까? 이거 되게 번거롭다. 귀찮아. 이건 재밌어. 스나. 이걸 못 깰 수가 있겠어? 끝났구만. 끝났어. 와, 삐라 떨어뜨리듯이. 예! 더. 그 다음에 저격 원숭이. 석상각이라고요? NO! 데슬로우 한번 걸어줘. 여기서 내가 저격 원숭이를 깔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야. 제작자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야. 좋아.
보급품까지 받아, 보급품까지. 너의 끝없는 그 돈 욕심을 보여줘. 돈 벌리는 거 봐. 기가 막히다. 연사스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나의 자산은 늘어나기만 하지. 돈이 끝이 없어. 돈이 끝이 없어.
운반이갈랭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빨리 이거 상자 쳐봐. 그렇지. 그 다음 얘 때문에 특수능력 쿨다운 20%. 웨이브 몇이야 이거? 아직 99웨이브밖에 안 됐어? 존나 쉽네. 아, 이거 모르고 다른 특수능력 썼네. 자, 박스 받아주고. 아이 모르고. 아이 팔아. 거슬려. 색깔이 다 똑같이 생겨야지. 나 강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연사스나만 해야 더 빨리 잡아요. 그 왼쪽 스나를 하면 아마 쟤네가 자꾸 왼쪽 위에서 버티기만 해가지고 오히려 잡는데 더 오래 걸릴 거예요. 자, 물품 좀 줘봐. 물품 드랍. 돈이 너무 많아서 다 쓸 수가 없어. 대충 깔자. 아, 진짜 이거 정확하게 칸수 맞춰서 했으면 좋겠어. 돈 줘! 돈 없으면 저 비행기 부르면 돼. 돈 없으면 그냥 비행기 불러. 아, 뭐야, 돈이 없잖아. 비행기! 아, 뭐야, 별풍선 읽어주는 거 고장났다고? 그래? 왜지? 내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 아, 이거 뭐 가만 놔둬도 깨지니까. 잠깐만. 여기 어딨냐. 내가 한번 이거 테스트 눌러볼까? 이게 가끔 가다가 내가 테스트를 돌리면은, 네, 별풍 읽는 거 고장났죠? 나도 지금 얘기 들었어. 야, 보급품 줘봐. 오케이. 아니, 돈 너무 많네, 이거. 야, 이 사이트 자체가 잘 안 들어가지네. 아, 됐나? 야, 테스트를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석상하면 안 된다니까! 이거 석상하면은 얘네 다 없어져요. 더 약해져요, 지금.
석상하면 더 약해져. 그리고 내가 이걸 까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보급품! 구석에다가 석상하면 된다고요? 아, 싫어요. 나 이렇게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 연사스나가 딱 다 잡는 거, 이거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본 거 아니야? 나 이런 변태 같은 플레이 한 번쯤 해보고 싶었어. 멜로디. 잠깐만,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볼게.
아프리카 TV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돼. 지금 테스트 해봤더니 돼.
별풍선 채팅 내용입니다.
야, 별풍 쏴봐. 되는지 확인하게. 보급품! 석상 그만 말해. 맞아. 나 연사스나 할 거야. 나 이런 변태 같은 플레이 해보고 싶었어.
어디 예쁜 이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는군요. 아니, 굳이 저 별풍선 84개를 꼭 해야 돼?
미음 니은 니은 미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이번에 나 뭐 기억이 안 나는데 뭐 BJ마다 별풍선 개수 뭐 만든다 그런 건가?
은반지갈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뭐 그런 뭐 알죠? 근데 그거 BJ마다 별풍선 개수를 만들면 다른 방송에서 그 개수를 쏴도 그 BJ가 뜨는 거야?
오늘 시공구역에 하시네요. 또 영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뭐 예를 들면 뭐 내 IQ가 뭐 240이니까 내 IQ 뭐 240개를 딴 방송에서 쓰면 그 BJ가 뜨나? 아니면 내 방송에서만 뜨나? 닥쳐. 난 84개 할 건 줄 알았다 진짜. 야, 솔직히 그리고 야, 막 나가서 얘기를 해보자. 야, 다른 BJ는 막 500, 뭐 520개라든가 막 이런 식으로 그 BJ를 대표하는 별풍선 개수를 했어. 그럼 그 BJ분은 돈을 엄청 많이 벌 거 아니야. 난 84개잖아.
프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초라해. 그리고 나중에 또 물어봤어. 아, 대정령님은 84개래.
고정병
그랬는데 아, 근데 84개 의미가 뭘까? 아, 궁금하다. IQ래. 어머! 막 이럴 거 아니야. 840개? 에라이 병신아. 존나 사치스럽네. 내 방송은 학생이 많아서 그렇게 못 쏩니다. 그래, 84개로 하자. 그리고 그거 등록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난 별로 하고 싶지도 않아. 생각해봤는데 별로 하고 싶지도 않아. 야, 이거 연사스나 신의 한 수였어. 버는 돈이 더 많아. 버는 돈이 더 많아. 좋아, 좋아.
우! 나오다 다 죽어, 나오다 다 죽어. 아니, 이거 신전으로 합치면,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이거 신단으로 합치면은 얘네 다 안 된다니까! 씨발 말귀를 못알아 처먹어! 분명 난이도는 어려움인데 너무 쉬워졌군. 효과음이 크다고요? 스피커를 줄여 그럼! 야, 농장보다 이 보급품이 돈 더 많이 버는 것 같은데? 야, 이제 이거 팔자. 농장 이제 필요 없어. 너도 꺼져 이제. 그리고 이거 범위를 봐.
PD 대동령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범위 보고
전 요즘 욕 안합니다.
괜찮아. 이거 안 놓쳐, 안 놓쳐. 야, 공업. 공업하니까 녹아내리는 거 봐. 해, 비읒. 야, 보급품 줘봐. 나 돈 필요해. 예. 그 다음에 이거 하나 해놓고, 자, 최대한 붙여서, 자, 여기까지. 야, 연사스나. 이야, 보급품이다! 이게 뚫릴 리가 없지. 야, 아까 전에 누가 120라운드까지밖에 못 간다 그랬냐? 나 이거 심지어 논스톱 모드야, 지금. 논스톱인데도 안 끝나. 지금 내 꿈은 저 보급품이 아예 끝없이 나오는 거야. 보급품을 숫자 1 누르고 있으면 계속 떨어지는 거야. 무한대로. 개재밌겠다. 보급품 치트. 이야! 이걸 누르고 있으면 계속 나오는 거지. 보급품이 끊임없이. 와, 버는 돈이 더 많아. 야, 렉 걸려, 렉 걸려. 내 슈퍼컴퓨터가 렉이 걸려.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보니까 하고 싶어지지? 여러분들도 이 변태짓 하고 싶어지죠?
자기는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하면 재밌어 보이는 거. 어? 막상 보니까 재밌어 보이지?
동네문구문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하고 싶지?
보급품 84개 대 무한이었으면 좋겠다.
뭐라고? 보급품 84개 대. 아니야. 이게 한참 더 해야 돼. 한참 더 해야 돼. 아이, 닌자 원숭이 함정. 좋아. 야, 보급품. 야, 훨씬 더 많아야 되네. 아이, 보급품 엄청 많아야 되네. 아니면 보급품을 천천히 꺼낼까? 돈 필요할 때만 보급품을 싹 눌러주는 거지. 치트 수준이다, 이건. 보급품, 예! 쩔어. 굉장히 큰 돈을 얻기 시작했다. 돈 먹고 돈 먹기. 아까 전에 조금 위험한 게 나오긴 했던 것 같은데 괜찮아. 돈이 너무 많아. 야, 느리게 얘네. 보급품이나 내놔. 못 깰 수가 없어. 못 깰 수가 없어, 이건. 느리게 해, 쟤네. 쟤 느리게 하는 특수 능력까지 가지고 있다고. 야, 렉 걸려, 렉 걸려. 여기 스테이지까지 온 사람이 없겠지? 어? Good. 돈 너무 많아. 야, 슬로우. 슬로우 한번 걸어주면 돼. 개쩔어. 아이, 버는 돈이 너무 많아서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야, 쟤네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잖아. 이거 연사스나가 너무 적어서 그래. 연사스나가 더 많아야 저걸 다 녹일 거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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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마치 놓칠 것처럼 저러네. 아, 돈을 다 쓸 수가 없다. 돈 다 썼네? 돈 줘! 돈이 없다! Thank you. 됐어. 이제 다시 깔아. 야, 렉 걸려, 렉 걸려. 판매.
안돼, 이거 잘못 눌렀어. 이게 치트냐고요? 아니요. 이 스나이퍼의 능력이 보급품 투하예요. 근데 보급품 투하하는 애를 지금 이만큼 만들어서 그래. 스나가 돈을 벌어다 주고 그 번 돈으로 스나를 만드는 거지. 아, 이거 근데 마지막 라운드가 존재하긴 하나? 마지막 라운드가 이거 존재합니까? 이거 프리 플레이라서 이거 끝없는 거 아니야, 이거? 예. 아, 이거 느리네. 그나마 슈퍼컴퓨터라서 이거 버티나? 더 위로? 됐다. 더, 더, 더. 야, 돈 줘! 싹 쓸어! 야, 이거 박스가 안 주워져, 렉 때문에! 박스가 안 주워져! 야, 이 인게임에 허용되는 그 리소스를 넘은 건 아니겠지, 지금? 하. 하. 만들다가 돈이 없으면 또 보급품. 야, 이거 조금만 더 만들면 이제 보급품 무한 투하야. 조금만 더 만들면. 조금만 더 하면 돼. 좋아. 보급품 무한을 위하여. 야, 이 업그레이드 할 돈 없어! 돈 줘! 돈! 아니야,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 꿈에서만 되는 것이 아니야! 조금만 더 하면 돼. 코앞이야, 이제. 스킬 쿨 20%까지 돼 있으니까. 해. 역시 이런 변태 같은 것이 재밌어. 게임은 평범하게 해선 재미가 없는 법. 스테이지 깨는 거 기본이니까 그냥 놔두고. 야, 보급품 줘봐. 아니, 그냥 이렇게 돈이 무한이 되면 즐겁잖아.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것이지. 조금 있어봐. 좀 렉 걸린다, 야. 야, 저거 빨리 쓸어버려봐. 공속 증가 찍었더니 미친. 야, 이거, 나 이거 진짜 이거 스테이지 무한으로 가겠는데?
야, 저 왼쪽 위에도 저거 연사스나로 채워버려? 풍선지수 다 갖다 팔아버릴까? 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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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연사스나가 이만큼 있는데도 얘네가 이렇게 오랫동안 안 터지는 거 보면 맷집 좋구만. 안 뚫려요, 안 뚫려. 저 풍선지수 지금 별 도움도 안 되는 거야. 연사스나에 엎혀갖고 있는 거지. 이러다 튕기면 안 돼, 개망이야. 그럼 안 돼. 살짝? 눈 아프다고요? 아이, 뭐 이걸 보고 눈이 아파? 휴. 야, 이거 막 얼마 벌었느냐에 따라서 그거 달러 주면 안 돼? 아, 이렇게 즐겁게 게임하고 있는데 말이야. 저 가만 놔둬도 다 맞겠네. 빨리 빨리 빨리. 무한이다. 무한이다. 좋아. 무한 보급품이다. 아, 중간에 끊겼다. 렉 때문에. 박스가 안 먹어져. 야, 기다려봐. 야, 렉 걸려. 아, 이거 잘못 눌렀다. 더 해야 돼. 안정권으로 들어가기 위해. 나 정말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 돈 졸라 많아. 못 깰 수가 없다, 이건. 예! 신난다! 마우스만 돌려, 마우스만. 아, 쿨 살짝 남네. 아, 야, 기다려봐. Lag, lag, lag. 여기 한 줄만 채우면 되겠군. 좋아. 여기가 있네. 아니야, 닌자를 바꿀 필요 없어. 화질이 낮아진다고? 렉 걸려서? 과유불급은 무슨. 이 게임에선 그런 거 통용되지 않아. 그냥 많을수록 좋은 거야.
일단 연사스나 데미지도 얼마나 좋은데. 뭐야 이건? 어? 하드보일드. 아니, 야, 이거 보상 더 있어? 지금 화질 떨어지고 있다고요? <laughs> 진짜? 화질이 떨어져? 게임 개쉽네. 야, 이거 줘봐. 돈 좀 줘봐, 돈. 좋다, 좋다. 아이, 좋다. 아! 예! 아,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자, 자원은 여기까지만 주고. 됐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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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야, 스탑! 스탑! 나 안 누르고 있는데! 계속 나와! 어, 됐다. 야, 저거 빨리 잡어. 야, 공업할게. 자, 저거 빼고. 여기까지. 스나. 야, 이거 뭐야. 게임이 안 끝나. 여기, 여기. 좋아. 마지막 한 자리까지 알차게. 꽉 채웠다! 아! 마우스 가만 놔둬야지. 아, 저런 보급품 박스 뭐하러 줍나. 자, 자. 야, 야, 야. 이거 렉 걸려, 렉 걸려. 어이씨, 멈춰. 야, 쟤네 느려지게 만들고. 공업! 공업하면 그냥 다 녹아버리네. 야, 돈 주어. 돈. 빨리, 빨리, 빨리. 더, 더, 더. 더 필요해. 난 돈이 더 필요해. 마우스 돌려야 돼, 이거. 계속 귀찮게. 자, 얼마까지 쌓이는지 한번 볼까. 못 깰 수가 없는 게임이군. 보급품 무한이야. 개잼. 몰라요, 저도 이거 언제 끝나는지? 그냥 안 끝나. 아, 치킨 먹고 싶다. 갑자기. 이거 보니까 갑자기 치킨 먹고 싶다. 야, 보급품 계속 먹어.
이제 슈퍼 닌자로 바꿔보라고요? 이걸 언제 다 바꿔? 힘들어. 야, 돈 무한이야. 야, 174만원이야 지금? 미쳤네. 모르겠어. 나도 치킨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치킨이 먹고 싶어졌어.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요? 올 연사스나 메타. 연사스나가 보급품을 떨어뜨리는 것보다 보급품을 충전시키는 속도가 더 빨라진 상황이지. <laughs> 야, 이거 프리 플레이는 완전 끝이 없나? 아니, 나 지금 안 누르고 있는데 이거 계속 나오는 거야. 아니, 나 이게, 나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어요. 근데 계속 나와. 야, 이거 3번 스킬 한번, 안 써도 다 잡겠다. 어차피 여기 가질 못해. 얘네 절대 못 가, 이거. 아, 야, 그만! 이거! 그만! 그만! 미치겠네! 와, 됐다. 뭐요? 60일 동안 계속해가지고 2000 스테이지를 갔다고? 끝이 없어? 나 지금 몇 스테이지야? 119? 지금 보니까 뭐 별로 안 쓰고 있는데? 요거밖에 안 쓰네. 그냥 인게임 리소스에 인게임 메모리? 그런 거 걸린 거 아닌가? 아니야, 방송만 키면 메모리가 6기가 먹어요. 방송만 키면. 왜냐면 나 방송 킬 때 에이블톤 키지, 큐베이스 키지, 엑스플릿 키지, 아프리카 키지. 기본적으로 키는 게 4개야. 걷다가 고모디오, 카톡, 내가 기본적으로 키는 게 스카이 디지털, 그 사이드윙 프로그램이랑 큐베이스, 에이블톤, 고모디오, 카톡, 엑스플릿, 그리고 크롬. 이렇게 켜놔요. 에이블톤이 이거 실시간 BGM 이거 안 뚫립니다. 이거 절대 안 뚫려요. 안 뚫리는 이유가 있어. 봐봐, 이거 만약에 내가 네 번째 줄까지 오잖아? 안 오겠네. 네 번째 줄까지 안 오겠네. 여기서 필살 스킬이 있어. 안 뚫린다. 안 뚫리네요. 안 뚫리네요. 야, 121라운드잖아. 근데 120라운드가 어렵긴 어렵네. 보니까. 왜 120라운드에서 뚫린다는지는 알겠지만 나한테는 너무나도 이지한 스테이지였어. 야, 121라운드는 더 어렵냐? 한번 보고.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더 보고. 닌자를 썬갓으로 바꾸자고요? 야, 잠깐만. 이거 아이, 렉 더럽게 심하네. 야, 필살. 연사력 증가. 이러면 다 녹아. 연사 증가. 얘네 느리게. 또 필살. 연사 증가. 요거. 사거리가 10초 동안 증가하고 공격 속도가 증가됩니다. 이거 쓰면 그냥 다 녹아. 무조건 다 녹아. 렉 걸려, 근데 이거 하면. 이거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는데? 아, 됐어. 야, 이거 레벨업 엄청 막 쏠쏠하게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그냥 이거까지만 하지 뭐. 됐어. 이 정도면 이제 즐겁게 했어.